안녕하세요. 지윤타샤TV입니다. 자, 오늘은 요쪽 부분을 이렇게 길을 만들고요. 그리고 이쪽에서 지금 돌을 이렇게 골라내고 있답니다. 돌을 골라내고 있는데요. 돌을 골라서 여기 길을 이쪽은 지금 이제 다 만들었어요. 만들었고, 여기도 또 이제 내일 여기를 또 다 큰 돌을 골라내고요. 그리고 다음이 이제 이쪽 부분이에요. 이쪽 부분만 남았는데, 이제 오늘 일을 마무리를 하면서 여기 작은 화단 하나 만드는 거 여기에다가는 요 상사화 석산이라고 하죠. 그리고 꽃무릇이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얘네들은 점차적으로 잎이 이렇게 이제 다 말라 들어갑니다. 말라서 사그라지고요. 그리고 이제 추석 무렵쯤에 꽃대가 길게 올라와서 아주 정열적인 붉은 꽃을, 빨강색 꽃을 피우는 아이예요. 요 아이들을 여기다가 심어 주겠습니다. 지금 여기 정원에 있는 흙들은 오랫동안 여기다가 밭을 일구지도 않고요. 그냥 풀만 자랐던 흙이라서 제가 여기다가 여기 아래에서 가져온 부엽토 흙하고, 그리고 영양분이 너무 없는 것 같아서 부엽토하고 상토 좀 섞고요. 섞고 유박비료도 좀 섞을게요. 얘네들이 꽃은 가을에 피지만 이파리가 사그라들고 가을에 꽃 피기 전까지는 뿌리를 구근을 키워야 됩니다. 근데 구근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비료를 좀 넣고요. 유박비료. 그리고 이 흙을 얘네들을 여기서 뽑아서 여기 심었던 흙도 같이 섞어야 되겠습니다.
지금 여기 아이스박스에는 이렇게 심은 게 심었다라기보다 그냥 보관을 해놓은 상태예요. 지금 이제 이른 봄에 하우스 안에서 그냥 흙만 넣고 흙에다 묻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땅심을 받고 이제 구근이 좀 커서 키워야 되겠어요. 이 흙도 부엽토 흙입니다. 심어놓고 물을 줘야 되겠네요. 자, 일단은 요렇게 꽃 상사화 꽃, 요렇게 상사화 꽃을 다 심었고요. 그리고 어제는 비가 많이 왔습니다. 비가 조금 온다고 예보가 나왔었는데 비가 많이 와서 비 오기 전에 저 상사화를 심고, 그리고 여기에 마가렛을 심었습니다. 아랫집에 내려가 보니까 이렇게 마가렛들이 두 덩이가 새싹이 많이 올라와서 요거를 지금 두 덩이를 다 찢어서 요렇게 심어 놨습니다. 요렇게 뿌리 나누기를 해서 심었고요. 그리고 복수초 한 포기가 또 요렇게 새싹이 올라와서 여기다 옮겨다 심었습니다. 그리고 비가 굉장히 어저께 막 무슨 폭우 쏟아지듯이 한 두세 차례 이렇게 쏟아졌는데요. 아이들은 여기 우리 모종 아이들은 어제 비를 다 맞았습니다. 비를 다 맞고 이렇게 지금 제가 식물 배치를 좀 해봤어요. 지금 가지고 있는 모종들 식물 배치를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. 근데 이쪽에 흙을 보충해서 심어야 되는데 흙이 지금 다 젖어 있어서 일을 못하고 있어요. 여기 앵초, 프리뮬라 줄리아 냉초 같은데 이렇게 비를 많이 맞아서 꽃이 좀 망가졌네요. 비를 많이 맞아서 망가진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렇지만 히아신스는 꽃이 하나도 망가지지 않았고요.
그리고 여기 수선화가 이렇게 꽃이 지금 막 어제부터 피어나기 시작했답니다. 어제부터 피어나기 시작했는데, 이 수선화가 제가 키 큰 수선화인 줄 알고 구입을 했는데, 얘도 또 키 작은 수선화네요. 이렇게 꽃대부터 올라오는 거 보니까 키 큰 수선화는 이렇게 잎이 먼저 이렇게 쭉 올라오고, 나중에 꽃이 올라온답니다. 얘네는 때때 부클레, 때때야 때때라고도 하고 때때 부클레라고도 하고 땅꼬마 수선화라고도 합니다. 요 아이들이 이렇게 피었네요. 그리고 저쪽에 마라고데스 앵초는 이게 하우스 안에서 이파리 냉해 입은 채로 이렇게 있는데요. 그래도 지금 여기 속에서 새 잎장들이 지금 이렇게 자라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이 지금 자라나고 있네요. 아이고, 냉해 입은 거 미워갖고 이렇게 떼어내니까 잎장이 너무 없어서 <laughs> 떼어내지를 않고 있답니다. 이렇게 떼어내줘야지 꽤 깔끔하고 이쁘긴 한데, 마라고데스 앵초는 지금 계속 꽃이 피고 있는 상태고요. 처음에 올 때부터 피어갖고 아직까지 계속 이렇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삼색앵초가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. 몽우리가 며칠 전부터 보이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쭉 이제 이렇게 대가 올라오네요. 이렇게 꽃대가 대가 이렇게 올라와 갖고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. 얘가 분홍색, 보라색, 청색으로 꽃이 이렇게 변한다는 그 삼색 앵초예요. 그리고 자, 운남앵초 보라색으로 지금 꽃망울이 망울망울 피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배치를 했는데요. 이 드넓은 데를 어떻게 다 메꿀 수 있을까? <laughs> 지금 가지고 있는 화초들로는 택도 없습니다요. 이제 꽃씨를 뿌릴 자리들은 꽃씨앗을 또 이제 뿌려야 되고요. 저쪽에도 지금 이제 다 꽃들을 옮겨와서 심어야 됩니다. 빈자리들, 수국, 도라지, 저쪽에 있는 장미, 국화, 이제 저 구절초, 감국 다 옮겨 심어야 돼요. 이렇게 배치를 했는데, 잠깐 소강 상태인데 요번 주 내내 비가 온다고 하기는 해요. 자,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